최대 1분 안에 모든 걸 할 수 있다 보니까 편한 게 최고다.
몸이 안 좋거나 치실을 하면 피가 줄줄줄줄 나더라고요.
맞아요. 피가 나면 그쪽을 좀 더 깨끗하게 열심히 치실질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안녕하세요. 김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주의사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이제 <laughs> 제가 항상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치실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요. 치실 전도사, 제가 주제를 받고 나서 굉장히 기뻤어요. 치실은 아무리 중요성을 강조하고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거든요. 그래서 치실의 종류는 뭐가 있고 치실을 어떻게 사용하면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사연 있는 것도 하나 읽어보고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그렇죠. 빨리 시작해보죠.
안녕하세요. 동치미를 자주 챙겨보는 애청자입니다. 매번 김 원장님께서 치실 사용 권장해 주신다면서 언젠가 치실 사용법에 대해 설명해 주신다 했는데 존버에도 안 올라와서 <laughs> 치실 사용법 제대로 한번 알려주세요 라고 왔습니다.
일단 애청자가 있긴 있네요. <laughs> 그래서 감사드리고 치실의 종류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길게 실처럼 돼 있어서 끊어서 양쪽 손에 감아서 쓰는 치실이 있고, 일회용으로 플라스틱 홀더에 담긴 치실 하나씩 있어가지고 이렇게 쓸 수 있는 한 두 가지 정도로 나눌 수 있는데 어떤 거를 쓰셔도 상관은 없어요. 본인이 편해야지 잘 쓰게 되거든요. 구강 위생관리에 있어서는 편한 게 최고다, 편한 게 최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끊어 쓰는 치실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네, 이렇게 열면은 나와 있어요, 치실이. 그래서 여기 안에 많이 감겨 있는데 쭉 당긴 다음에 딱 걸어서 탁 끊어서 쓰는, 많이 사용하는 그런 치실인데, 요거 사용하는 법 간단하게 좀 설명 좀 드릴게요. 생각보다 치실의 길이를 길게 끊으셔야 돼요. 되게 길죠? 요 정도는 끊으셔야 전체 치실 하시는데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 가장 편하게 사용하시는 법은 왼손 가운데 손가락에 일부 감아주세요. 어느 정도 길이를 잰 다음에 반대쪽 가운데 손가락에 좀 재주세요. 그래서 두 개 집게 손가락과 엄지손가락으로 건 상태에서 이렇게 치실을 해주시는 거예요. 끊어 쓰는 치실의 장점이 뭐냐면, 치실을 한번 하면 요 부위가 이제 음식물이 묻거나 좀 지저분해지잖아요. 한쪽은 좀 더 묶어주고 한쪽은 풀어주면서 새로운 치실로 계속해서 이제 깨끗하게 청소를 해줄 수 있어요. 그런 장점이 있는 반면에 손가락 자체가 입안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음식물도 묻고 침도 묻고 그런 단점이 좀 있어요. 보이기도 잘 안 보이다 보니까 좀 힘들어 하시긴 하거든요. 하지만 습관화되면은 아주 좋은 게 끊어 쓰는 치실입니다. 위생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일회용 치실 갖고 다니면 좋은데 부피가 어느 정도 있고 이게 버리고 막 이런 게 귀찮으니까 얘는 버릴 때도 물티슈 꺼내서 손 닦고 말아서 버리고.
그죠, 맞아. 일회용 치실 한번 볼까요? 이렇게 생겼는데 플라스틱 홀더 안에 실이 이렇게 걸려 있죠. 단점은 환경오염에 조금 <laughs> 마이너스 되는 요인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단점이 있고, 실 요거 하나로 전체 면을 다 닦아주셔야 된다는 단점이 있지만 손가락에 감을 필요 없이 넣는 데에 큰 부담이 없어요. 실제로 한번 어떻게 치실질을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치아 사이라고 하더라도 치아 사이 왼쪽 면에 잇몸 쪽이 있고 오른쪽 치아에 잇몸 쪽이 있어요.
다 같이 닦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치실을 치아 사이에 툭 넣는 것보다는 톱질하듯이 살살살살살살 한 번은 왼쪽으로 쭉 들어가 주시고 잇몸 끝까지, 다시 나왔다가 반대쪽 잇몸 끝까지 쭉 들어가 주시고, 그렇게 해서 모든 치아 사이를 해주시는 게 정석이고, 습관이 되시면 전체 위에 다 하는데 10초에서 20초, 아래쪽까지 하면은 최대 1분 안에 모든 걸 할 수 있다 보니까 습관 들이시는 게 중요합니다.
저는 한 번씩 하는데 몸이 안 좋거나 거기에다가 치실을 하면 피가 줄줄줄줄 나더라고요.
맞아요. 그럴 때도 있어요. 피곤하거나 그러면은 또 잇몸이 붓거든요. 그러면은 치실 하실 때 피가 날 수 있어요. 피가 나면 그쪽을 좀 더 깨끗하게 열심히 치실질 해주시는 게 피나는 거를 좀 완화시키고 붓기를 완화시키는데 훨씬 도움이 많이 되니까 피나더라도 치실 열심히 해주시고 양치를 열심히 해주시고, 솔직히 치실을 저희가 이제 식사하시고 양치하시고 하루에 3번 이상은 치실을 해주시는 거를 말씀을 드리긴 하는데, 저도 하루에 3번 치실은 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자기 전에만이라도 치실은 꼭 해주시고, 처음 하시는 분들은 꼭 거울을 보고 하셔야 돼요. 내가 어느 부위에 어떻게 치실이 들어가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으니까 습관화되기 전까지는 거울 보고 하시라는 거, 그렇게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분들도 계세요. 치실하면 예전에 인레이 떼온 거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아, 맞아요.
레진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이러시는 분들이 계셔서.
치실을 하고 나서 실제로 인레이가 떨어져서 오시는 분들도 가끔 계세요. 근데 치실질의 힘만으로도 보철물이 떨어진다? 다시 하시는 게 낫습니다. <laughs> 괜찮은 보철물은 아무리 치실을 한다고 해도 떨어지지 않아요. 치실을 했는데 떨어지는 보철물 같은 경우는 그만큼 접착력이 많이 약해졌고 보철물을 교체하실 때가 되셨다, 그렇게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연세가 드신 분들, 잇몸이 내려가면서 치아 사이 공간이 넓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치실 말고 치간칫솔 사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이렇게 생긴 게 이제 치간칫솔인데 청소솔 같이 이렇게 솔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치아 사이에 넣어가지고 솔질을 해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안쪽에 들어있는 음식물 찌꺼기나 이런 걸 빼주는 건데, 다만 나이가 너무 젊으시거나 치간 사이 공간이 거의 없으신 분들은 사용하기 조금 힘드실 수 있어요.
치간 칫솔도 사이즈가 되게 다양해요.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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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부터 막 large X 막 이렇게까지 있으니까
치아 사이 공간이 넓으신 분들은 큰 솔로 하시고, 치아 사이 공간이 매우 좁다, 작은 솔로 하시면은 관리하시기 편하실 거예요.
드디어 원장님이 원하고 원하던 치실 사용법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떠셨습니까?
맞아요. 왜 조금 더 빨리 찍지 않았나, 우리가 <laughs> 조금이라도 좀 빨리 찍어서 치실에 대한 중요성에 대해서 조금 더 빨리 전달해 드렸으면 더 좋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한데, 지금이라도 이렇게 좋은 영상을 찍게 돼가지고 저는 마음이 후련해요. <laughs> 가슴에 맺혔던 응어리가 풀어지는 그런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한쪽으로는 아주 후련하고, 한쪽으로는 요번 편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치실을 사용하시게 되면서 조금 더 구강위생관리에 대한 인식이 좀 더 높아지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한 번 더 하게 돼요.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만나 뵙는 걸로 하죠. 안녕.
안녕.